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전체 길이가 12cm네요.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12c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값이 되겠죠. 따라서 이럴 때 12cm 나누기 4는 3cm라고 나타내주면 돼요. 그런데 그 옆에 그림을 보니까 어때요? 전체 길이가 12cm인데 이것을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의 색칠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3cm짜리가 3개에 모여 있구나. 곱하기 3을 해서 9cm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2cm 나누기 4를 이렇게도 나타내 볼 수 있겠네요. 12cm의 4분의 1이라고요. 아까 뭐라 얘기를 했었죠? 12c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값을 이와 같이 나눠서 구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전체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값이라고 하는 것을 분수로 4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이니까 바로 12cm의 4분의 1은 3과 같더라. 3cm입니다. 이처럼 표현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12cm의 4분의 3, 즉 12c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의 값은 아까 요 하나가 3cm고 3개가 모여 9cm가 되었다. 이것이 9cm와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전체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 이것을 분수로 4분의 3이라고 하기 때문에 12cm의 4분의 3은 9cm와 같습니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이렇게 기억을 해둘게요. 12의 4분의 3 요 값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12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의 값이기 때문에 12를 4로 나누어 여기에 3을 곱해주면 바로 12의 4분의 3을 구할 수 있게 된다. 약속 하나 해둘까요? 동그라미의 4분의 3만큼을 구하시오. 이렇게 표현이 된다면 이때 이 동그라미를요, 분모의 수로 나누고 분자의 수를 곱하는 것으로 동그라미의 4분의 3만큼을 구할 수 있더라. 요것을 약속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전체 길이가 20m예요. 그 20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요 하나만큼의 길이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20m 나누기 4 요렇게 표현을 하게 되죠. 즉 이 뜻이 뭐예요? 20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뜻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5m 요렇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그런데 그 옆에 있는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 딱 보니까 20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 요마만큼의 길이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5m가 하나, 둘, 셋만큼 모여서 바로 15m 이와 같이 표현이 되겠죠. 그런데 20m 나누기 4는 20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길이라는 뜻이라 했으니 이것을 분수로 표현하여 나타내주면 20m의 4분의 1이 되겠죠. 이것이 바로 5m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또 20m의 4분의 3, 그럼 이건 어때요? 20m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의 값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15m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20의 4분의 3 요걸 구할 때는 20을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의 값이니까 20을 4로 나누고 여기에 3을 곱해주는 것으로 15 이렇게 그 값을 구한다. 앞에서 약속했던 거 기억나죠? 동그라미에 4분의 3만큼 이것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렇죠. 동그라미를 분모의 수로 나누고 분자의 수만큼을 곱해서 표현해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그런데 앞서서는 12라는 수의 4분의 3을 구해보았었죠. 그럼 12의 4분의 3은 12를 똑같이 4로 나눈 것 중 3만큼이었기 때문에 9로 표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였었어요. 여기도 4분의 3이 보이고 여기도 4분의 3이 보이는데 이때 자, 여기는 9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15가 있잖아요. 아, 같은 분수라고 하더라도요. 전체 값이 바뀌면 만큼의 값도 바뀝니다. 그러니까 분수만큼의 값도 바뀌게 된다라고 기억해 둘 수 있겠습니다. 분수가 비율을 나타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 값에 따라서 분수만큼의 값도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핵심의 개념을 살펴두세요.